안녕하세요. 아빠맨이에요. 여러분, 맹인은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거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도 눈을 감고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뭐라고요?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요? 내가 마음의 소리를 귀로 들어보라 그랬지 언제 뭐가 보이냐고 물어봤어요? 어머, 별꼴이야!
어? 순간이동? 영어로는 텔레포트, 텔레포트. 아무튼 타자기 너무 아까운데? 괜찮습니다. 따돌리고 나서 다시 만지면 되죠. 제가 어그를 끄는 게 아니라. 그러려면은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창틀을 넘어서 거리를 좀 더 벌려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돌진기로 쫓아오더라도 제가 대비를 할 수 있죠. 돌진기 소리 막혔고요. 뭐에 부딪혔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다시 위로 올라가서 타자기 만져주면 됩니다. 쉽죠? 지금 참고로 병원맵 이쪽 출구는 맹인이 내가 직접 문을 여는 게 아니라면은 그냥 한 이 정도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왜? 감시자 지금 순간이동 들고 왔죠. 이쪽으로 오면은 대비가 안 돼. 나를 지킬 수 있는 템이 없어요. 말하기 무섭게. 아무튼 방금 아빠매니가 알려드린 부분은 굉장히 사소하고 작은 팁이지만 아빠매니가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내린 결론이기 때문에 분명히 도움은 됩니다. 장담합니다. 적어요. 적어. 자, 조커가 돌진기를 써서 저한테 붙네요. 그러면은 요리조리 피해주고요. 막혔죠? 지금 선지자가 문을 열다 말았으니까 조금만 버티면 문 열려요. 그쵸? 이거나 먹어라. 그대로 나갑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그림인데, 그쵸? 거미를 상대로 제가 똑같이 탈출을 한 적이 있었죠. 응? 선지자 문 열다 말고 어디 갔어? 아무튼 컨트롤, 피지컬, 아빠맨, 멋있다. 여기까지. 선지자가 이쪽 출구를 열어놨더라면 전원 탈출했을 텐데 살짝 아쉽죠. 그래도 이겼습니다. 응? 뼈다구맨 붙었습니다. 어디야? 어딘데? 어디냐는? 어디냐는? 오케이. 파이프 담배 아저씨 스킨. 마치 뽀빠이를 연상케 하는 마도로스 뼈 스킨이죠. 지금 저의 스킨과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해안가, 바닷가를 연상케 하는 그런, 네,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이거나 먹어라. 누가 팔레트 앞에서 평타 내밀게 되어 있나? 모르면 맞아야지. 맞으면 정신 차려야지. 조금은 정신을 차렸길 바란다. 너 그러다가 저기 남아있는 팔레트 하나도 맞는 거야. 조심하라 말이야. 그리고 뼈다구맨이가 거리를 많이 좁혀오죠. 그러면은 여기서 밑장 빼기. 같은 밑장 빼기여도 나의, 보셨죠? 나의 떠우. 영혼이 실리게 되면 그 무게가 달라. 나의 떠우, 또우, 또우. 이번 판 아빠맨이 움직이는 거 피하는 거 보면은 회피에 신이 깃들여 있기 때문에 또 피했죠. 지금 몇 대를 피하고 있는 거야? 이번 판 무난하게 이깁니다. 장풍 또 피했고요. 이거는 끝났어. 일로 와봐 너. 이거나 먹어라. 정신 차려. 이쯤 되면은 뼈다구맨이도 속으로 놀라죠. 어? 뭐야? 얘 뭐야? 얘 왜 이래? 4티어 생존자가 왜 이래? 제야의 고수들이 많어. 무관의 제왕들이 많다고. 티어가 5티어, 6tier가 아니더라도 랭커 딱지가 없어도 아빠맨이가 지금 본업이 따로 있어서 랭킹전 하루 3타임을 못 돌리는데 많아야 2타임, 보통 한 타임 돌립니다. 근데 내가 3타임 다 돌려봐. 아, 상상만 해도 무섭다. 후덜덜덜덜. 그랬으면 내가 진작에 정점을 아이고, 선지자 <laughs> 맹금이 타이밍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봐봐. 4tier에서도 좋은 애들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뼈다구맨 심리전 그게 되겠냐? 여기 담벼락이 이렇게 긴데 그게 통하겠어? 내가 아무리 맹인이라서 장애물 넘는 속도가 느리다지만, 아이고 답답한 친구야. 담배만 뻐끔뻐끔 필 줄 알고 이거 안 되지, 안 돼. 안 되지. 그런 거 안 되지. 120초. 맹인은 저거보다 더 끌고 있었던 거 아시죠? 짧게 나오니까. 한 3분은 데리고 있지 않았을까요? 5반가 3분은? 아무튼 타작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 정도 해주면은 팀원들이 야, 이번 판 맹인이 캐리했다. 맹인 덕분에 이겼다. 맹인 덕분에 편하게 게임을 했다. 뭐 이런 소리, 당연한 소리를 들을 수 있죠. 네. <laughs> 지금 타자기는 뭐 조향사씨, 선지자, 공군도 방금까지 만지고 있었고요. 그런데 지금 뼈다구맨이가 순간이동 아니고 전멸도 아니야. 금강불괴 아닐까요? 그쵸? 나머지는 쓰질 않았으니까. 총은 어차피 금강불괴 같으니까 그러면 총은 됐고 타작이라도 터뜨려 주세요. 빨리 가요. 쳤어. 쳤어.
오케이. 빨간 원일 때 터뜨려줘야지. 안 그러면 늦습니다. 따라와서 바로 풍선 들어요. 방금도 위험했는데. 총. 금강불개 맞네. 그러면은 이거 또 금방 쫓아오겠는데. 여기까지. 이거 공군 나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뼈다구매니가 저를 들면은 오케이, 시간을 더 벌 수 있죠. 이렇게 되면은 안전하게 나갈 수도. 제일 먼저 나갔네. 문 열렸다는 소리죠. 무난한 승리. 왜 안 나가? 나가요, 나가요, 나가주세요. 오케이, 좋고요. 나가요. 이겼습니다. 아이고, 15초만 더 끌어서 배지 받을 걸 그랬나? 맹인을 3명을 하건 4명을 하건 시작 좀 하자. 뭐가 이렇게 까탈스러워. 뭐라고 하는 거야? 랭커 딱지 없으면 맹인하면 안 되냐? 그냥 대충 좀 하자. 조커 붙었습니다. 돌진기 막혔고요. 창틀 앞에서 대기. 이쪽으로 올 때 넘어가 주고요. 자, 조커가 넘어오는지 봐주고, 넘어오니까 창틀 막는 인격 찍고 왔을 수도 있기 때문에 크게 돌게요. 괜히 창틀 앞으로 갔다가 창틀이 막혀 있으면은 제가 안 찍고 왔네? 무슨 자신감이야? 알았어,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과연 우리의 조커는 무슨 자신감에 창틀 막는 인격을 안 찍고 왔는지 다 같이 봅시다. 어? 그러면 나는 뒤로 빠지지. 야, 정말 어쩌려고? 맹인을 앞에 두고 부품을 끼워? 대단하시네. 이렇게 되면은 조커의 자신감은 근거 없는 자신감이었다. 네, 잘 봤습니다. 잘 봤고요. 생각에 빠졌죠? 그래, 딴 데 가라. 그게 낫지. 이해한다. 자, 개구 탈출을 할 때 하더라도 개구 탈출 전문가는 이기적인 개구 탈출 이런 거 안 합니다. 할 건 해야죠. 구출. 장풍 뽑아 먹었고요. 평타 피했고요. 오케이. 어차피 용병은 그렇지. 보호대가 있으니까요. 문제는 뼈다구맨인데 지금 용병한테 붙은 거죠. 오케이. 네, 용병의 친절한 다잉 메시지 잘 봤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준비해야죠. 용병 날아갈 테니까. 문제는 뼈다구맨이의 위치. 어느 쪽이야? 오케이, 오른쪽으로 갔죠? 이렇게 되면은 뭐 이거는 전문가의 스킬도 필요 없어요. 갈게. 안녕.
자, 요셉이가 붙었습니다. 타자기는 2개 남았기 때문에 제가 잠깐 시간 끌어주면은 뭐 무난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내려. 오케이. 그리고 다음 팔레트에서 대기. 이거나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넘어오는 거야. 뱀이야 뭐야. 혓바닥 낼롱낼롱 하는 거야 뭐야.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완전히 건방진 요셉이고마 건방지고마 요셉이가 막 건방지고. <laughs> 네, 아무튼 이쪽에 팔레트 있죠? 심리전. 네, 돌아서 오시고요. 저는 다음 팔레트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혓바닥 낼롱낼롱. <laughs> 지금 내리면 안 되고요. 지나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지나갑니다. 이거나 먹어라. 까불지 마. 다른 팀원들 다 생각 의자에 앉혀봤다고 나까지 앉힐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아주 건방진 생각이야. 고쳐. 타자기를 언제 터뜨려야 잘 터뜨렸다고 소문이 날 수가 있으려. 지금이다. 선지자 창틀 넘어서 요셉이랑 거리 벌렸을 때 나이스한 타이밍이었죠. 완벽했습니다. 이거는 뭐 칭찬받아도 마땅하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스프레이 뿌려놓고 세레머니 해주면 되는 거죠. 뭐야? 굳이 내가 열어야 돼? 나 세레머니 해야 되는데 바쁜 사람인데. 굉장히 busy man인데. 음흠. 응? 음흠. 음흠. 너 이거 눈 던지기 봤냐? 이거 귀엽다 이거. 봐봐. 아무튼 <laughs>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빠밤스.